안녕하세요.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와이프는 조금 어이없게도 무슨 다단계처럼 만나게 되었어요. 일을 하면서 시간이 남아서 책 리뷰 알바를 찾아보고 있었고 그 업체들 중 한 업체 담당자가 지금의 와이프였죠. 와이프와 일 때문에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책 종류별로 일 순위, 이 순위 등 순위를 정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문학을 일 순위 등 순위를 매기고 사 순위에 종교서적을 해두었습니다. 며칠 뒤 연락을 받고 나가니 일, 이 순위에 사람이 많이 모여서 제가 사 순위가 되었다고 말을 하면서 읽고 리뷰를 해야 하는 책이 종교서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종교에 대한 설명을 해주겠다고 하며 기독교적 이야기를 한 며칠 들었습니다. 저는 철저한 무교이기 때문에 와이프의 말에는 관심이 없었지만 와이프라는 사람에게 끌려서 몇 번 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너무 종교적 이야기만 하길래 저도 눈치를 채고 와이프에게 말했습니다. 이거 알바 아니죠? 사실 해당 인원이 모집이 다 되어서 자리가 없어요. 그럼 저한테 이런 이야기는 왜 계속 하신 거예요? 사실 소명씨가 마음에 들어서 계속 이야기를 한다는 게 제가 교회를 다니다 보니 이런 쪽으로밖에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럼 여태 저랑 이야기하려고 교회 이야기 하셨던 거예요? 네, 그렇게 됐어요. 저는 와이프의 이런 행동이 기분이 나쁘기보다는 어쩐지 저를 위해 애써준 느낌이라서 귀엽게 보였습니다. 그렇게 그날 이후로 와이프와 연애를 하게 되었는데 와이프가 독실한 기독교 신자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이면 교회를 가기 때문에 저희는 대부분 평일에 데이트를 했어요. 만나면 참 즐겁고 대화도 잘 통하는 사람인데 주말처럼 긴 시간을 함께 할 수가 없으니 너무 아쉽더라고요. 나중에는 차라리 결혼을 하면 와이프를 더 자주 볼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에 와이프에게 프로포즈를 했고 와이프도 저와 같은 마음이라고 하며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와이프가 원하는 대로 교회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지인들이 말하길 결혼식은 아내를 위한 날이라고 하며 다 맞춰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예배 같은 형식으로 기도도 드리고 축가 같은 노래도 사람들이 불러줬습니다. 그렇게 매일을 보고 싶던 아내를 만났는데 결혼 후에도 아내는 늘 교회에 목을 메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짜증나는 부분은 전도였고요. 여보, 이번 주말에 뭐해?
응? 나 별일 없지. 왜? 그럼 나랑 같이 교회 가서 예배 드리자. 난 교회 별로야. 혼자 다녀와. 어, 내가 너무 죄악 같아서 그래. 한 달만 같이 다니자. 와이프의 끈질긴 요청에 한 달 동안 같이 교회를 다니기도 했는데 저는 인위적인 그 교회 분위기가 너무 싫고 기도를 하는 것도 싫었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명절이 되어 와이프와 함께 명절 전날에 저희 집에서 음식 준비를 하자고 이야기를 했는데 와이프가 하는 말이 왜 귀신들이 먹는 음식을 내가 해야 하냐며 따지더라고요. 저는 저희 집 장남이고 밑으로 여동생들밖에 없어서 나중에 제사도 제가 해야 하는데 굳이 와이프에게 제사나 명절을 강요하고 싶진 않아서 제가 제사를 가지고 올 때까지만이라도 같이 가서 음식을 돕는 시늉 정도라도 해달라고 했어요. 친척들도 많이 오는 자리이고 어찌 보면 저희 가족으로서 많은 친척들을 만나는 유일한 시간이니 와이프에게 그때만 같이 음식하는 척이라도 해달라고요. 와이프는 절대로 할 수가 없다고 해서 이 일로도 며칠을 싸웠습니다. 제가 와이프에게 며느리가 생겼다고 일을 시키고자 한 게 아니라 음식 준비 다 해줄 테니 같이 전이라도 구워달라는 딱 그 정도였습니다. 저희 집은 남자들도 일을 같이 하는데 전처럼 모양 내는 건 잘 못해서 어머님이 대부분 하셨고 나물이나 설거지 등의 일은 남자들이 해왔거든요. 그런데 딱 전만 몇 개 굽자고 하는데도 싫대요. 그건 교리에 어긋나는 일이라나? 그리고 와이프는 전업주부인데도 집에서 집안일을 안 합니다. 집에 있으니 집안일을 해야 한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저녁 일곱 시에 퇴근을 해서 집에 올 때까지 성경 공부를 한답시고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서 놀러를 다니거나 저희 집에 사람을 불러서 뭘 시켜 먹고는 부엌에 다 옮겨두고 쉬고 있어요. 제가 한두 번 뭐라고 했더니 그때부터는 그냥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고요. 집에 돌아올 때마다 쌓여있는 빨래와 설거지거리들, 그리고 누워있는 와이프를 보면 제가 알던 사람이 맞는지 헷갈릴 정도예요. 뭔 놈의 교회가 행사는 그렇게나 많은지 새벽기도, 저녁기도, 주말 예배, 그리고 무슨 기도회? 기도 모임을 갔는데 그것도 잦아요. 처음에는 미안한 기색이라도 있게 기도회를 간다고 했는데 언젠가부터 말도 없이 기도회를 가서 저랑 이 문제로 얼마나 싸운지 모릅니다. 와이프가 이럴 때마다 저는 친구놈을 만나서 하소연을 하는데 친구가 저한테 말하더라고요. 너 처음에 책 리뷰 알바 찾다가 와이프 만났다고 안 했냐? 어, 처음에 그렇게 만났지. 그거 혹시 땡땡 책 리뷰 맞아?
내가 지금 그걸 어떻게 기억해. 근데 맞는 것 같긴 하네. 너 작업당한 거 아니야? 작업이라니. 요즘에 알바라고 사람들 꼬셔서 전도하고 뭐 그런 거 많대. 교회 다니는 게 뭐라고 그렇게까지 공을 들여. 너 와이프 뭐 이상한 거 없었어? 글쎄. 나 아는 친구놈은 예수쟁이를 만났는데 성관계를 안 하더래. 뭐 자기들 둘 사이가 아니라 하나님까지 셋이서 꼬입을 만들었니 어쩌니 하면서. 그게 무슨 미친 소리야. 아 그러니까. 근데 웃긴 게 그렇게 성관계를 거부하던 여자가 덜컥 애를 낳았는데 알고 보니 전도사랑 바람이 나서 그런 거래. 헐, 그게 가능하다고? 그렇게 친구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오니 와이프의 모든 행적이 다 찝찝하게 느껴졌습니다. 와이프가 올 때까지 집에 누워서 멍하니 만남도 미심적인 부분이 있었고 연애를 하는 동안 저에게 많은 부분을 맞춰준 사람이 결혼을 하고 갑자기 종교에 거리낌이 없어지고 특히 친구가 말했던 것처럼 저희 부부는 결혼 후 부부관계가 손에 꼽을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와이프가 저녁 기도니 기도회니 주말이면 교회 활동에 같이 밤을 보내는 날이 적은 편이기도 했지만 확실히 이상했어요. 그리고 교회를 갔을 때에도 전부 와이프에게 정말 대단하다느니 이번 달 헌금왕이라느니 그런 말을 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와이프는 직장 생활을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헌금을 얼마씩 하는지 모르겠지만 와이프가 헌금왕이 될 만한 금액이 없는 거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음날 바로 대출금 조회를 했는데 제 앞으로 대출이 있었고 제가 모아둔 비상금 통장의 돈을 와이프가 빼갔습니다. 그날 저녁에 와이프에게 이 모든 사실을 말했어요. 당신 내 돈 건드렸어? 우리 결혼한 사이인데 네 돈 내 돈이 어디 있어? 내 통장에 있는 돈. 아니 그건 둘째치고 대출까지 받은 거야? 어? 그거 어떻게 알았어? 언제? 나 휴대폰 고쳐준다고 했던 그날이야? 어차피 이거 다 돌아오는 돈이야. 흥분하지 마. 나 모르게 내 이름으로 대출까지 했는데 내가 흥분을 안 하게 생겼어? 미친 거 아니야? 당신이 교회를 안 다니니까 내가 이렇게 헌금을 더 많이 내야 하잖아. 하, 혹시 당신 일부러 나한테 접근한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전도 타령이나 하면서 만나고 결혼하고 우리 부부가 맞긴 해? 당신이 밤에 집에 있는 날이 며칠이나 돼? 그거야 교리 공부하고 나도 활동하느라 그렇지. 그건 모르겠고 현금 받아와서 대출금 원상복귀 안 해두면 이혼이야.
와이프에게 그렇게 엄포를 놓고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제 와이프도 생각이 없는 건지 어차피 다음 달에 대출금 나가는 금액을 보면 뻔히 보이는 그런 거짓말을. 그리고 다음날 교회 목사라는 사람에게 전화가 와서는 하나님께 낸 헌금이 어쩌고 하면서 돈을 못 돌려준다기에 저는 이혼하고 그 돈은 다 와이프에게 내가 소송을 걸겠다고 했어요. 제가 몸이 아파서 쉬는 사이 제 폰이 고장난 것 같다고 고쳐서 오겠다는 사람이 제 신분증에 가족관계 증명서며 오만 서류를 다 떼서 목사랑 가서 대출을 하고 그 대출금으로 헌금을 냈다는데 이게 사기가 아니면 뭔가요? 제가 소송까지 하겠다고 하니 교회 측에서 대출금은 돌려받았지만 저는 괘씸해서 와이프에게 이혼 소송을 걸어두었습니다. 본인이 경제적 능력이 없어서 위자료를 못 주겠다고 하지만 처가댁에서 돈을 받던지 그 귀하다는 교회에서 받던지 남일이고요. 참나 오래 살다 보니 아주 별의별 일을 다 겪네요. 요즘 교회 정말 무섭습니다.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티비였습니다. 다락방 주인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